세종이 생각하는 이런 공법, 전분 육등법, 연분 구등법이 옳으냐, 잘못된 법이냐, 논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과거 시험 문제를 낸 뒤 삼 년 뒤 세종 십이 년에 공법 시행에 관한 대토론회, 이런 걸 엽니다. 말 그대로 대토론회예요. 전현직 관리 천이백 명과 지방관 삼백 명이 참가합니다. 무려 천오백 명이 각자 자기 생각을 써낸 거예요. 이걸로도 부족해서, 왜냐하면 그거는 관리들의 이야기니까 직접 농사 짓는 사람들의 얘기도 들어야 된다 해가지고 여론조사를 합니다. 진짜 여론조사예요. 십칠만 이천팔백육 명에게 의견을 물었습니다. 이 십칠만 이천팔백육 명은 지방에서 농사 짓는 사람들이에요. 일반 백성들의 의견을 수합을 한 겁니다. 그랬더니 십칠만 이천팔백육 명 중에 찬성 구만 팔천육백오십칠 명 오십칠 퍼센트, 반대 칠만 사천백사십구 명 사십삼 퍼센트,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어, 다수결 반이 넘었네? 그럼 공법 시행해야지. 이렇게 갔을 것 같지만 그렇게 하지를 않았어요. 왜냐하면 찬성과 반대의 비중이 달랐던 겁니다. 특히 가장 큰 비중을 갖고 있던 황희가 반대를 해요. 반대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그 법을 실시하면 부자들에게는 도움이 되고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더 큰 불행이 올 것입니다. 세종은 이론적으로 어 이거 합리적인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이야기를 꺼낸 거죠. 그랬더니 황희가 이렇게 반대를 합니다. 이건 뭐냐면 이거 직접 해보면 왕이 생각한 것과 다른 결과가 나올 겁니다. 모두에게 좋은 제도가 아니고 누구에게 더 좋고 누구에게는 나쁜 제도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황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은 내가 해봐서 아는데 다년간의 행정 경험으로부터 온 의견이라는 거죠. 세종은 이걸 귀담아 듣습니다. 황희가 반대하니 황희의 의논에 따라라. 이 대토론회의 결론은 황희의 의견에 따라라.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세종은 황희의 의견에 자기는 따르지 않습니다. 황희를 비롯해서 반대한 사람들이 이 법을 시행하면 이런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해가지고 다 이야기를 했을 거잖아요. 그거를 전부 점검을 합니다. 이걸 받아들여서 자기가 구상했던 법을 보완해요. 보완해서 또 이야기하고, 그러면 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 또 보완하고, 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보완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세종 이십육 년 그 대토론회로부터 십사 년 뒤에 가서야 시행을 하는데 그것도 전면적 시행이 아니라 단계적 시행. 전라도, 경상도, 충청도부터 단계 시행으로 공법을 만들어 나갑니다. 자, 세종은 자기 스타일대로 간 거예요. 오랫동안 준비해서 신하들을 설득하면서 결국은 자기가 생각했던 법을 만드는데 성공한 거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황희가 밟는 브레이크를 계속 인정을 해준 겁니다. 안 되면 황희의 의견을 쫓아라. 그리고 황희가 반대하는 이유를 반영해서 보완을 하죠. 계속 보완을 하고 보완을 하고, 그래서 완전한 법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겁니다. 공법은 세종의 아이디어에서 나왔지만 황희의 역할로 말미암아서 완전한 법이 될 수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세종대의 정치가 대부분 그래요. 이게 황희의 역할인 거죠. 황희는 세종 때 정승을 이십삼 년 동안 있으면서 무려 아흔 살까지 장수를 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건강이 문제가 되겠죠. 그런데 황희는 굉장히 건강 체질이었던 것 같아요. 늙어서도 손에서 책을 놓지 않았고, 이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노안이 다 오게 되어 있는데 안경 없던 시절에 늙어서 손에서 책을 놓지 않는다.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항상 한쪽 눈을 번갈아 감아 시력을 기르고 잔글자도 읽기를 꺼리지 않았다. 한번 해보세요. 황희의 시력 보호법. 재상이 된 지 이십사 년 동안 중앙과 지방에서 모두 우러러 바라보며 어진재상이라고 했다. 늙어서도 기력이 강건하여 홍한 백발을 바라보면 신선과 같았다. 얼굴이 붉고 머리가 하얗고 건강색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황희의 재상으로서의 역할 중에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황희는 권력을 탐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누구든지 이십 년 넘게 재상직에 있으면 사람들이 그 앞에 와서 줄을 섰겠죠. 그런데 황희는 자기 세력을 만들지를 않았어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정말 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세종 때 정치를 보면 권력투쟁이 없습니다. 그 이유를 태종이 아들을 위해서 외척을 전부 제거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도 하지만, 뭐 그것이 하나의 이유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죠. 세종 치세 삼십이 년 동안 신하들이 세력을 쫓아서 자기 당파를 만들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누구도 그렇게 하지를 않았습니다. 정승 자리에 있던 황희부터 그렇게 하지 않았으니까요. 정승 황희의 역할, 오랜 동안 정승으로 있으면서 자기 세력을 만들지 않았다. 그러면서 세종의 과속을 계속 막는 브레이크의 역할을 했다.
이거죠. 이것이 세종대 태평성대를 가능하게 했고, 그래서 황희정승이 세종과 더불어서 명재상으로 칭송을 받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또 좋은 리더를 만난 것도 황희의 복이에요. 만일 세종이 아니었다면, 그렇다면 또 황희의 이런 역할이 빛을 보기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세종대 태평성대는 세종과 황희가 같이 만들었다. 함께 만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여기에 좋은 리더와 좋은 팔로워의 결합이 어떤 것인가 하는 모범 사례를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황희에 대해서는 세종이 이렇게 평가를 해요. 근래 대신들 가운데 황희만한 사람이 없다. 하류는 자기 욕심을 채우려 하고, 박은은 임금의 뜻을 맞추려 하고, 이원은 이만 탐하고 의를 모른다. 이건 뒤집어 이야기하면 황희는 자기 욕심을 채우려 하지 않고 내 뜻을 맞추려고만 하지 않고 이를 탐하고 의를 모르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좋은 재상인 거죠. 이런 칭찬도 합니다. 내가 의심이 날 때는 식귀였고, 식귀는 뭐냐면 점치는 물건이에요. 우리가 뭐 궁금하면 점을 치잖아요. 황희한테 물어보면 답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황희가 대답하는 그 답, 이걸 쫓아가면 되더라. 정사와 형벌을 의논할 때는 권형이었다. 권형은 저울이라는 뜻입니다. 저울의 생명은 균형이죠. 균형 감각을 가진 사람. 이런 평가도 합니다. 아버지, 부왕이 신임한 검증된 인재이다. 세상을 다스려 이끌 만한 재주와 실제 쓸 수 있는 학문을 가지고 있다. 실제 쓸 수 있는 학문, 이게 중요한데요. 이론에 밝은 게 아니라 황희는 실무에 밝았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 머릿속에서 구상된 어떤 제도가 실제 어떤 효과를 거둘까, 어떤 부작용이 있을까, 이걸 황희가 이야기를 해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실무에 밝은, 자기 권력 욕심이 없는 재상, 황희입니다. 백성들도 그렇게 평가를 한 것 같아요. 세종대 태평성대를 이룬 명재상이다. 너그러운 사람이다. 너그럽다. 그래서 실록 졸기에 이런 말도 있습니다. 형벌을 논할 때 차라리 형벌을 가볍게 해서 실수할지언정 억울한 형벌을 내릴 수는 없다. 가능하면 관대하게 처리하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종 미담의 주인공으로 황희정승이 많이 나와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황희정승이 저 길을 가는데 어, 농부가 누렁소와 검정소를 이제 끌고 일을 하고 있어서 황희가 어, 누렁소와 검정소 중에 어떤 소가 일을 더 잘하나 그랬더니 이 농부가 다가와서 귓속말로 대답을 하더라는 거예요.
아니, 그걸 왜 귓속말로 하나 그랬더니 어, 저 소들이 듣지 않겠습니까? 라고 했다는 거죠. 그래서 황희가 참 깨달았다. 이런 옛날 이야기. 또 이런 것도 있어요. 둘이 싸우고 있는데 너 왜 싸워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이렇습니다. 어, 내 말이 맞다. 그러니까 또 싸우던 저쪽 사람이 아닙니다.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내 말도 맞다. 그걸 지켜본 어떤 사람이 두 사람 말이 다 옳다고 하면은 그게 어떻게 된 겁니까? 그랬더니 그럼 네 말도 맞다. 이게 황희식 판단이잖아요. 또 그 집에 가봤더니 그 집 종 아이들이 방까지 들어와서 황희정승 수염을 잡아당기고 막 볼을 때리기도 하고 그러는데도 나무라지를 않더라. 그걸 왜 그냥 두십니까? 했더니 황희가 그들도 하늘이 내려준 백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야기가 막 새끼를 칩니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황희가 죽은 다음에 명나라에서 공작새를 보내왔는데 이 공작새가 뭘 먹는지를 몰라서 공작새를 죽일 수도 없고 고민을 하다가 이 신하들이 황희의 집에 가서 그 부인한테 물어봤다는 거예요. 부인한테 뭘 남기신 말씀 없습니까? 그랬더니 부인이 남긴 재산도 하나 없이 간 사람인데, 그래서 황희가 세상을 떠날 때 이렇게 재산 하나 없이 돌아가시면 우리는 어떻게 사느냐 그랬더니 이 말 한마디를 했다고 하는 거예요. 거미를 먹는 공작새도 살아나가는데 하물며 사람이 살 길이 없겠나. 그래서 이 황희 부인을 찾아간 신하들이 아, 공작새는 거미를 먹는 거구나. 이렇게 죽어서도 나라의 보탬이 됐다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검증된 거냐고요? 아닙니다. 전혀 근거 없는 옛날 이야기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죠? 백성들이 이런 온갖 이야기의 주인공으로 황희를 선택한 거예요. 고려의 강감찬, 조선의 황희, 그리고 우리 시대의 최불암 시리즈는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황희는 청백리가 아닙니다. 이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청백리보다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진 사람입니다. 오히려 황희를 청백리라고 근거 없는 주장을 하는 것이 황희를 청백리로 가두는 역효과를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황희는 세종을 도와서 태평성대를 이끈 조선 최고의 명재상입니다. 황희의 정승으로서의 역할, 이것이 우리 시대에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하는 중요한 교훈이죠. 또 한 가지, 백성들의 존경과 사랑을 받은 재상. 어떻게 하면 정치를 한 사람이 백성들로부터 그렇게 오랫동안 존경과 사랑을 받을 수 있는지, 이것도 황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입니다. 지금까지 이익주는 역사, 이익주였습니다.